이번 매물은 전남 영암군 학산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전인데 현황은 감나무 과수원으로 이용 중입니다. 도로는 폭이 약 한 육 미터 정도의 대로변에 접해 있어서 차량 진출입과 시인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 전체 면적은 이천육백이십팔 제곱미터로 칠백구십오 평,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적용받아서 개발이 가능하고요. 보시는 대로 편도 이 차선 아스팔트 대로변에 접해 있죠. 그래서 차량 진출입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자, 안쪽에 들어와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남악신도시와 차량으로 약 한 십 분 정도 있는 거리에 있어서 도시지역 접근성이 좋고요. 고속도로 나들목과도 가깝기 때문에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전원주택 단지나 전원주택 아니면 펜션, 주변에 마을이 없죠. 민가도 없고, 그래서 마을이나 민가가 없어야 되는 뭐 사찰 이런 다양한 용도로 개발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곳에 임성 보성간 철도역이 있습니다. 이제 철도역이 공사 중에 있죠. 임성 보성간 철도가 공사 중에 있어서 그래서 투자 매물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도 전체적으로 직사각형에 가깝기 때문에 개발할 때 상당히 장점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농여건 분리농지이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 농지취득 자격증 발급 없이 도시민 누구나 취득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작년에 농지법이 개정되면서 도시민들의 농지 취득이 상당히 까다롭게 되어 있는데 이 토지는 누구나 쉽게 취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남악신도시와 가까운 영암 학산면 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